오늘은 딸 핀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오늘 Get Ready With Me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애들을 혼자 돌보고 있어서, 남편이 출장 가 있어서 혼자 돌보고 있어서 밤에 제가 다 돌보는데 너무 피곤해요. <laughs> 그래서 눈도 붓고 얼굴도 붓고 목소리도 잠겨있지만 예쁘게 봐주시기 바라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부어서 이 아이스 스틱으로 좀 붓기를 빼고 있었어요. 붓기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바비브라운을 몽땅 많이 사서 보여드리는 메이크업입니다. 가장 처음으로 페이스 토너. 수분을 아주 가득 머금었어요. 보통 어떻게 토너를 바르시나요? 저는 그냥 약간 아빠가 스킨 바르듯이 전체적으로 듬뿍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 직원분이 추천해주셨던 초 메이크업이 있었어요. 그중에 첫 번째가 이 비타민 세럼이거든요. 이 세럼이 약간 제가 얼굴에 주근깨 잡티가 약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밝혀주고 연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추천해주셔서 쓰고 있는데, 저는 그냥 쿨하게 얼굴에 이렇게 펌핑한 채로 이런 식으로 여기를 집중 공략해주고요. 그 다음에 올려서 이거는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고. 저는 기초가 탄탄해야 한다 주의거든요. 바로 다음 라인으로 이 비타민 베이스 크림을 추천해주셨어요. 마찬가지로 비타민 성분이 들어있어서 얼굴을 좀 환하게 해주고 피부결 정돈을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이름이 페이스 베이스지만 그냥 크림이에요. 색깔도 노란색이고 이거랑 이거 두 개 다 향이 비타민? 약간 상콤한 향이에요. 저는 이 정도를 그냥 얼굴에 이렇게 쓱쓱 롤링 해주듯이, 제형이 약간 버터 느낌? 이렇게가 기초 크림까지 바른 거였어요. 여름이잖아요. 너무 무겁지 않게 바르는 게 포인트고요. 자, 바로 다음으로 선크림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선크림은 꼭 바르세요. 또 롤링. 제가 막 쿠션이나 퍼프는 스킨케어 제품에 안 바르는 이유가 손의 온기와 같이 얼굴에 녹으면 잘 이렇게 스며드는 것 같아요. 피부가 되게 탄탄하게 잡히는 느낌이라 저는 쿠션 말고 모든 기초는 손으로 하자주의입니다. 그래서 다크서클 라인 올려주고 볼 올려주고 팔자 올려주고 이렇게 선크림을 발라놓습니다. 벌써부터 약간 광이 조금 있지 않나요? 그리고 추천해주신 프라이머! Radiance 프라이머예요. 이름에 맞게 광채가 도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정도 짜서 이거는 이제 색깔을 얻는 단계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붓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그냥 파운데이션 브러쉬래요. 광대에서 먼저 터치하고 그 다음 코 옆에 빨간 부분 터치하고 팔자주름 터치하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펴발라줘요. 다음은 저는 아이를 밤에 보면은 잠을 잘 못 자서 다크서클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다크서클을 위한 필수템 십 년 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스틱으로 나왔대요. 단종됐대요. 눈 밑에 다크서클 부분 쪽을 좀 얇게 발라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피부가 굉장히 하얀 편이라 라이트한 색깔을 먼저 가볍게 얹고 낀 다음에 쿠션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클리오 퍼프를 물에 적시면 되게 손에 가득 머금거든요. 그 상태로 두들기면 아주 좋아요. 막 두들겨줘요. 쿠션이랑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하셨냐면 바로 이 미스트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모든 쿠션을 바를 때 이거를 꼭 뿌리고 씁니다. 진짜 그만큼 좋아요. 그래서 올린 데에 분산해줘요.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하면은 광이 나면서 얼굴에 밀착된대요. 제가 하도 두드려서 로아도 막 따라해요. 보기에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만 진짜 얇게 하는 거예요. 어우, 팔 아파. 늘 팔이 아파. 아무튼 이 정도로 하면 화사해지고 뭔가 피부에 완전 착 달라붙은 느낌 보이시나요? 진짜 완전 착 밀착됐어. 그래서 굉장히 제가 애정하는 그런 미스트예요. 자, 이제 아이 들어가겠습니다. 세 가지 섀도우. 호호. 이거 약간 기본템인 것 같아요. 어느 컬러에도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이 섀도우랑 이 섀도우를 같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쉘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프라이머 기능이 있어서 끼임이 없어요. 되게 편리해. 그리고 여기 밑에도. 아, 자꾸 머릿속에 수, 슈퍼노바 노래밖에 기억이 안 나. 이렇게 잡아줬잖아요. 그 다음에 이 코스믹 핑크로 조금 쌍꺼풀 라인을 잡아줘요. 얘는 그냥 이렇게 하면 끝. 여기 밑에도 동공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자, 이번에 나온 한정판 섀도우를 제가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그냥 손으로 해요. 손이 제일 편하고 빠르고 좋아요. 이 컬러로 눈두덩이를 시작으로 살짝 살짝 펴줘요. 살짝 살짝 펴주면 은은한 느낌이 굉장히 예뻐요. 자, 그 다음 와인색을 라인 다시 위에 좀 잡아줘요. 끝쪽에. 살살. 너무 진하면 과해요. 언제나 살살. 앞부분 살짝 약간 이런 음영을 준 느낌? 그 다음 이제 붓을 쓸 차례예요. 그림자를 만들어줄 거거든요.
아이라이너 그림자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끝에만. 또 간지러워. 왜 이렇게 오늘 코밑이 간지럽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살짝 잡아줍니다. 삼각존 채우셔도 돼요. 남은 걸로 해놓고 뷰러를 먼저 해줘요. 꼼꼼히 뷰러로 잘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는 있는 거를 써볼 거예요. 나스 거고요. 약간 자주색, 벽돌색 느낌이에요. 이거로 점막만. 저는 그 다음에 여기 아이브로우를 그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제 눈썹 색깔에 맞춰서 블론드 컬러로 좀 약간 눈썹 산을 중시하는 편이거든요. 일자 눈썹이면 너무 답답해 보여서 이런 식으로 일단 대충 그려주고 이제 눈썹 밑에 불필요한 부분들을 지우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스머징 손으로. 그 다음에 우리 직원분이 추천해주신 이 본 컬러거든요. 약간 뼈색? <laughs> 흰색인데 여기 눈, 눈썹 뼈에 이거를 좀 발라주면 입체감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러고 설마 놔둘까요? 아니죠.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어떤가요? 그 다음에 이제 나스로 아이라이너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다시 이 제품으로 경계를 조금 없애주는, 그 다음에 반짝이는 섀도우. 근데 이거는 진짜 되게 입자가 좀 크고 눈 위에 살짝만 해주래요. 살짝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눈 앞머리를 살짝 콕콕 찍어주면 위로 옆으로 탁 트여 보이는 느낌을 준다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스카라를 할 거예요. 이게 메이크업은 참 찍는 구도도 뭔가 헷갈리면서 힘들고, 하지만 알려드릴 수 있음에 감사. 이런 식으로 밑에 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마른 다음에 다시 뷰러를 찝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간 주근깨가 있기 때문에 거기를 조금 더 커버하고 싶어서 조금 메이크업의 완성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제가 늘 하는 거예요. 아워글래스 제품 가장 밝은 색상이고요. Birch? 그런 색상이에요. 벌크인가 birch인가. 주근깨 부분에 아까 섀도우 바르면서 살짝 이렇게 흘러내린 것들도 이걸로 마지막에 커버하는 거예요. 저는 근데 무조건 다 연하게 해서 두껍게 하는 걸 안 좋아해서 그냥 한번 쓸어준다? 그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뷰러 발라놨잖아요. 조금 내려왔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올려주는 거예요. 이 단계를 꼭 해야지 눈썹이 요동이 없어.
바짝 올려줬습니다. 이제 코 쉐딩을 하고 볼터치하고 하이라이터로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코 쉐딩. 그다음에 살짝 제가 이번에 빠진 블러쉬 색상이고요. 요 두 가지 색상이에요. 조금 다르죠? 빨간색 느낌이랑 좀 쿨 톤 핑크 느낌이에요. 이걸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주고 그 다음에 쿨 톤 브러쉬를 그 위에 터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는 막 발색이 한 번에 확 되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 쿨 톤 핑크는 발색이 확 되는데 얘는 조금 여러 번에 거슬러서 발라줘야 돼요. 양 조절하기도 좋고 여기 밑에 위주로 좀 이렇게 발라주고 항상 코를 스쳐요. 이렇게 베이스로 깐 다음에 얘는 조금 발색이 진해서 살짝 한 번만 한다고 하고 눈 밑에 옆에 이렇게 발라주면 어떤가요? 아직 립 안 했지만 조금 더 상큼해진? 근데 입술 바르기 전에 제가 까먹은 게 있는데 애교살 생성템 꼭 해야 돼요. 이렇게 애교살을 만들고 히트 퍼센트? 이게 원래 두꺼운 게 있는데 애들이 갖고 놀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걸로 입술 라인을 조금 도톰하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그 두꺼운 거 사세요. 그게 훨씬 편해요. 그리고 립 베이스는 바비브라운 걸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근데 여기에 조금 더 생기를 주려고 요거 같이 이 섀도우랑 같은 한정판으로 나온 거 생기를 넣어줘요. 완성일 것 같죠? 근데 이번에 또 새로 나온 립이래요. 토끼 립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서 바로 샀죠. 이런 느낌이고 색상은 보이나? 요런 이게 지속력도 되게 오래가고 제가 이거 바르고 밥도 먹어봤는데 이 위는 여전히 약간 반짝여요. 그래서 오 진짜 잘 만들었다. 좀 아마추어지만 괜찮지 않나요? 아까 그 쌩얼은 잊으시고 조금 더 입체감이 보여지고 도톰한 느낌의 립을 살려줘서 화사한 메이크업 완성해보았어요. 이렇게 저는 메이크업을 하고 외출을 합니다. 애엄마 나갑니다. 안녕! 일단 제가 하이라이터를 안 했지 뭐예요? 요즘 정신이 너무 없어. 이번에 새로 나온 하이라이터고 약간 연보라색의 펄감이 있어서 그냥 코 위에 콧대 하면 이런 느낌 하고 광대 쪽은 이렇게 토닥여줘요. 토닥토닥. 괜찮죠? 이제 머리를 잘 하고 옷을 잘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바라며 저는 이만 안녕.